비밀의 상자 만들기. 밤하늘에 총총 떠있는 반짝이는 별빛을 닮은 반딧불이가 보여요. 영롱한 빛을 내는 다이아몬드나 금, 사파이어 같은 보석의 빛을 담기도 했는데요. 여러분의 비밀 상자에는 무엇이 담겨 있나요? 좋아하는 친구에게서 받은 편지, 금은보화를 닮은 초콜릿, 작년에 따서 말려두었던 예쁜 빛깔의 단풍잎, 달콤한 사탕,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우리는 비밀 상자에 꼭꼭 담아놓지요. 오늘 우리가 만들 비밀 상자에는 평소 소중하게 생각하는 물건도 담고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반딧불이를 지킬 수 있는 깨끗한 지구를 지켜나가겠다는 반짝이는 마음도 담아보면 어떨까요? 이제 비밀의 상자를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로는 나사못 6개, 사포, 목재 5개, 그리고 비밀의 상자 뚜껑입니다. 집에서 준비하셔야 될 것은 목장갑과 드라이버입니다. 이제 살살 사포질을 해볼까요? 목재의 모서리 부분, 나사못의 구멍, 상자 뚜껑을 부드럽게 갈아주세요. 비밀 상자를 안전하게 사용하려고 날카롭거나 혹시 있을지 모르는 나무가시를 제거하는 과정이에요. 이제 가조립을 해볼 텐데요. 목재에는 여러 모양과 색깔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같은 색깔과 모양의 목재를 찾아서 서로 맞대어 가조립을 해보세요. 상자의 밑면이 될 목재와 옆면이 될 작은 목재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같은 색깔과 같은 모양의 목재를 맞대어 나사 구멍에 나사를 조여줍니다. 나사못을 끝까지 잘 조여주세요. 이제 상자의 앞면과 뒷면이 될 부분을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색깔과 같은 모양의 목재를 찾아 맞대어 나사 구멍에 나사를 조여주세요.
비밀의 상자 완성! 사랑을 찾아 반짝이는 빛을 내며 밤하늘을 비행하는 반딧불이처럼 우리도 지구 사랑하는 반짝이는 마음을 키워가며 반딧불이와 지구를 지켜나가요.